팔월 삼십일 코로나십구 상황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구 명의 확진자가 추가 발생하였습니다. 기확진자의 접촉자 육 명, 시민 무료 선제검사자 이 명, 관내 거주 외국인 모임 관련 일 명입니다. 자가격리자는 이 중 삼 명이며 그중 이 명은 가족입니다. 먼저 기확진자의 접촉자 육 명의 검사 진행 과정이 되겠습니다. 진주 천오백구십육 번 확진자는 천오백사십오 번의 접촉자이고, 진주 천오백구십구, 천육백 번 확진자는 천오백칠십삼 번의 가족으로 이들은 각각 지난 이십육 일과 이십칠 일부터 자가격리 중이었으며 발열, 근육통 등의 증상이 있어 어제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 후 오늘 오전 아홉 시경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진주 천오백구십칠, 구십팔 번 확진자는 천오백칠십일 번의 동선 노출자이고, 진주 천육백일 번 확진자는 천오백팔십오 번의 접촉자로 어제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 후 오늘 오전 아홉 시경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이동 동선 및 접촉자, 동선 노출자는 파악 중입니다. 다음은 시민 무료 선제검사자 이 명의 검사 진행 과정입니다. 진주 천육백이, 천육백삼 번 확진자는 발열, 근육통 등의 증상이 있어 어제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 후 오늘 오전 아홉 시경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이동 동선 및 접촉자, 동선 노출자는 파악 중입니다. 이어서 관내 거주 외국인 모임 관련 일 명의 검사 진행 과정입니다. 진주 천육백사 번 확진자는 천오백팔십구 번의 접촉자로 어제 보건소 선별진료소에서 검사 후 오늘 오전 아홉 시경 양성 판정을 받았으며 이동 동선 및 접촉자, 동선 노출자는 파악 중입니다. 지난 이십팔 일 확진된 천오백팔십이에서 팔십사 번 삼 명과 어제 천오백팔십팔에서 천오백구십오 번 팔 명을 포함하여 현재까지 관내 거주 외국인 모임 관련 확진자는 총 십이 명입니다. 우리 시는 감염 전파를 신속히 차단하고자 즉각 대응팀을 통한 역학조사를 진행 중이며 확진자 관련 근로 현장, 종교시설, 식당, 거주지 등 종사자와 방문자에 대한 선제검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파악한 검사 대상 이백사십 명 중 칠십 명은 음성, 백칠십 명은 검사 진행 중입니다. 관내 거주 외국인들께서는 우리 시의 안내에 따라 진단검사와 백신 예방접종에 적극 협조하여 주시고 주거지 및 근로 현장 관리자 등 관련 시민들께서는 외국인들이 검사와 접종에 동참하도록 안내와 독려를 부탁드립니다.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 총괄 추진 상황입니다. 현재까지 누적 확진자는 천육백사 명이고 완치자는 천오백십 명이며 구십일 명은 입원 중이고 자가격리자는 칠백사십칠 명입니다. 그동안 우리 시는 사십만 사천이백육십 명에 대하여 코로나십구 검사를 실시하였습니다. 그 외 추가 진행사항은 부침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유흥시설 등 운영자 및 종사자에 대한 선제검사 진행 사항입니다. 휴폐업을 제외한 유흥시설 및 라이브 형태 음식점 이백칠십삼 개소의 관리 종사자 사백십육 명 중 어제 백육십 명이 검사를 받았으며 전원 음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이번 선제검사는 관내 병원 선별진료소와 보건소에서 내일까지 삼 일간 진행됩니다. 유흥시설에서는 이 주 이내 피씨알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은 경우에만 종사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검사에 응해 주시기 바랍니다. 연락처 없는 육십에서 칠십사 세 미접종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한 추석 전 예방접종을 적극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시는 연락처가 없어 예방접종 안내가 어려웠던 육십에서 칠십사 세 미접종 어르신 삼천칠백이십사 명을 대상으로 거주지 읍면동에서 자택 방문을 통하여 접종 안내 및 사전 예약 신청을 지원해 드립니다. 부득이 접종하지 못하신 어르신들께서는 읍면동 직원의 안내에 따라 접종을 예약하여 주시고 지정되는 일자에 예방접종센터에 방문하시어 화이자 백신을 접종받으시기 바랍니다. 추석 명절을 앞두고 지역 이동 및 가족 모임으로 인한 감염을 최소화하고 어르신들의 건강을 지키기 위하여 백신 예방접종에 꼭 참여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미등록 외국인 등에 대한 간편 사전 예약 실시로 지역 내 예방접종 사각지대 해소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예방접종센터 공용폰으로 인적사항이 기록된 여권 사진을 문자 전송하시면 예방접종센터에 방문하지 않고 간편하게 사전 예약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예방접종을 위하여 수집된 정보는 출입국 및 외국인 관서에 전달되지 않으므로 망설이지 말고 예방접종에 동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는 미등록 외국인에 대한 접종 사전 예약과 예방접종 실시를 위하여 평일과 주말 예방접종센터 운영을 확대하였습니다. 이에 지난 이십팔 일 미등록 외국인 등 삼백칠십 명에게 얀센 백신 접종을 실시하였으며 오늘부터 다음 달 삼 일까지 매일 백사십 명, 공휴일인 오 일에는 오백 명의 대규모 접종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지역 내 감염 확산의 연결고리를 끊어내기 위하여 방역수칙 준수를 생활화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십구 사 차 유행이 이 개월째 지속되고 있으나 신규 확진자 발생 수는 줄어들지 않고 있으며 우리 지역도 산발적인 감염 발생이 계속되어 감염 확산에 대한 우려가 매우 큽니다. 이에 시민들께서는 감염 위험을 낮추고 감염 전파의 연결고리를 끊어낼 수 있도록 마스크 쓰기, 거리두기, 주기적 실내 환기와 소독, 사소한 의심 증상만 있더라도 가까운 선별진료소에서 검사받기 등 일상생활에서 방역수칙을 반드시 실천하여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